자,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더하면 영이고 곱하면 삼 이렇게 좀 나와 있네. 더하면 영 나와야 돼. 곱하면 삼인 거야. 얘들아 잘 생각을 해봐. 뭐 이거는 뭐 정석적인 풀이도 내가 해줄 거긴 한데 얘들아 미지수가 에이비씨 세 개잖아. 그러니까 내신 때 있잖아. 경우에 따라서는 숫자 때려 맞춰서 얘들아 하나 구해버리면 굉장히 간단하게 넘길 수도 있거든. 얘들아 이런 걸 봐봐. 미지수는 세 개인데 식은 두 개니까 에이비씨 값이 정해지는 건 아니야. 꽤 많은 순서쌍이 있을 텐데 우리가 그 중에 아무거나 찾아볼 거야 얘들아. 더해서 영 나오고 곱해서 삼 나오는 거를 만약에 얘들아 찾을 수가 있다면, 이걸 얘들아 찾을 수가 있다면 되게 얘들아 이제 괜찮은 좀 풀이가 될 수도 있고, 만약에 그거 찾는 게 힘들다면 그냥 얘들아 좀 풀어야 되는 거고. 이건 내가 앞서 문제에서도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뭐시냐 얘들아, 내가 요거 하기 전에 앞에 너희 막 질문했던 것 중에 있잖아. 음, 여기서 니네 앞에서 질문했던 것 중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십육 번 내가 다시 한 번만 좀 해주면, 얘들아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엑스와이제트가 좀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나 얘들아? 이런 거? 요건 조금 찾기가 힘든가 니네가? 이거는 니네 제곱의 합이니까 요거 말고 요것도 찾기가 좀 힘들겠다. 내가 그 얘기를 아까 처음에 했었어야 되는데, 음, 니네 아까 전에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였지 얘들아. 이십칠 번 같은 거 내가 아까 곱셈 공식으로 좀 변형해서 보여줬잖아. 근데 니네 아까 전에 이거 루트 씌워주면 A 빼기 B가 삼이었고 에이비가 사였으니까 이거 찾을 수 있지 않냐? A가 사고 B가 일인 거 그냥 대충 때려 맞추는 게 이렇게 좀 간단한 것들도 있고 그게 좀 힘든 것들도 있고, 근이 유리수가 아니라면 뭐 정수나 유리수 값이 아니라면 좀 힘든 것들도 있고, 그러니까 좀 어떤 문제는 어 그럼 A가 사고 B가 일이니까 그냥 사랑 일 아까처럼 넣어가지고 얘들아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있고, 그냥 곱셈 공식으로 그냥 너희가 좀 변형해서 얘들아 가져야 되는 것들도 있고. 그러니까 항상 나는 문제를 좀 보면 어 좀 대충 때려 맞출 게 좀 있나? 뭐 이렇게 좀 쳐다보는 편이거든. 그래서 일단은 사십일 번도 얘들아 그거 때문에 이제 내가 잠깐 언급을 좀 했는데, 얘들아 니네 곱해서 삼 나오면서 더해서 영 나오는 거는 좀 찾기가 조금 좀 힘들지 그지? 뭐 분수나 아니면 뭐 무리식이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에이비씨 값을 좀 구해서 갈 수는 없을 것 같아. 그냥 솔직하게 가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이거는. 자, 일단 니네 얘들아 이런 복잡한 식에 대해서 어떤 경험치가 좀 있어야 되냐 하면은, 자, 우리 알피엠에서 인수분해 쪽 진도 나갈 때 그냥 뭐 여기 뭐 이백오십칠 번 보이는 경우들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니네 뭐 여기서 뭐, 뭐 이런 문제들도 마찬가지고 이백사십 번 같은 거 내가 보이지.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한다. 요게 우리가 얘들아 인수분해의 기본 원칙이었어. 문자가 여러 개가 있고 항이 너무 많다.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한다. 그러니까 일단 너희가 얘들아 좀 살펴보게 되면 니네 A, B, C가 나오는 횟수가 좀 공평하게 나와 있니? A, B, C 횟수가 어떤 특정 문자가 좀 더 많이 쓰이거나 좀 더 적게 쓰이거나 이런 건 좀 없잖아. 그러니까 나는 어떤 편이냐 하면은 이렇게 공평하게 A, B, C가 나온 애들은 그냥 A, B, C 중에 제일 앞에 알파벳이 A잖아. 그래서 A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하는 편이고, 근데 뭐 문제에 따라서 얘들아 A, B, C 중에 특정 항이 좀 더 많이 쓰였다라고 좀 보시게 되면 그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좀 하는 편인데, 요것도 내가 하나 좀 보여줄게. 그러니까 니네 여기 문제 중에서 뭐 이런 것 좀 보면 이런 거 이런 거는 너희가 얘들아 A, B, C가 공평하게 쓰였다라기보다 좀 A도 삼 승이 있고 얘들아 B도 얘들아 삼 승이 좀 나와 있는 거 맞아? 그래서 나는 이건 A나 B, 근데 A가 먼저 알파벳이니까 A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조립제법으로 풀리기도 하거든, 이런 문제들은. 근데 좀 차이가 뭔지 알겠지? 이건 A, B, C가 공평하니까 아무거나 내림차순 해도 돼. 근데 뭐 A가 제일 앞에 알파벳이니까 나는 그 뭐시냐 얘들아 A에 관한 내림차순을 전개를 할 거야. 근데 정리를 하기 전에 니네 여기 유형에서 내가 이제 어떤 거 설명했었니? 사십 번 같은 경우에도 이거 정말 다 열심히 전개해도 답이야 이론상 나오겠지만 얘들아 이거 대신에 뭘 넣어주는 게 좀 더 간단해? 사 빼기 C 넣어주는 게 좀 간단하지 않아? 이거 대신에도 얘들아 사 빼기 A 좀 넣어주는 게 좀 간단하다. 이건 앞쪽의 유형에서도 내가 이야기했을걸. 요게 여기 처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앞에서도 니네가 있었을 텐데. 뭐 이런 거 내가 십이 번 같은 거 할 때도 언급해줬고 알피엠에서도 했잖아 얘들아. 이거 A 더하기 B 자리에 이 빼기 C 같은 거 넣고 전개하잖아. 어떤 이런 너희가 얘들아 기술적인 경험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. 자, 그래서 너희가 이제 사십일 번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할 때 그냥 전개하기 전에 나는 어 그러면 B 더하기 C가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A니까 어 이건 A의 지금 삼 승이거든. 그 다음에 C 더하기 A가 C 더하기 A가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의 삼 승이거든. 마찬가지로 C의 삼 승이거든. 얘가 몇이니라고 사실 물어본 거야. 이거 괜찮아? 그럼 얘는 우리가 공식 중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그 길다란 그 공식 있지?
마이너스 에이비에 마이너스 비씨에 마이너스 씨에이에다가 삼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얘들아 더하잖아. 자, 요거 괜찮니? 자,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? 여기까지? 그러면 니네 얘들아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이고 영이지? 그럼 이건 통째로 다 없어지고 얘가 삼이니까 정답은 바로 몇 나와? 구 나오지 않아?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정답이 구. 그냥 전개해서 삽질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너희가 삽질할 만한 좀 그런 것들이 좀 보이네.